제발 살려주세요. 와! 와! 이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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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와! 와!
우와.
감사합니다.
지금 나오고 있어요.
와, 대박. 오, 목 다 쉬었어. 자, 삼 언더, 삼 언더. 자, 이제 십 홀 갑니다. 국장님도 진짜 연습 많이 했나봐요.
저는 연습을 진짜 했는데요. 난 이렇게 잘 칠지 몰랐어요.
이겨드리겠습니다. 아, 불만이 있는데.
아,
네.
Good shot, good shot. 좋아요, 좋아요. 질 수 없습니다.
세게 때려야 되겠다.
이제부터 전투 모드 갈게요.
오, 전투 모드 따로 있나요?
네, 따로 있어요.
오. 아, 나도 좀 오비가 많은 데를 갔어야 되는데.
자, 전투 모드.
와, 육십칠!
근데 뭐 샷 쳐서 들어가는 분한테는 이기지 못해요.
야, 최대한.
아무리 전투라도. <laughs> 자, 백오십삼 미터 높이 삼.
아, 좀 열렸다.
아, good shot, good shot, nice. On이 안 되나?
온 돼야 돼!
On이 안 돼!
오, 다행이다.
어, 이거 어렵다.
오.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아니야, 괜찮아. 오르막이라.
드라이브 치면 저는 서 있어요, 이렇게.
<laughs>
되게 루틴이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잘 안 되나 봐요.
아, 저도 뭐 변기수, 정명훈 뭐 이런 분들과 치면 항상 꼴찌예요.
네. 아, 그분도 되게 멀리 치시잖아요.
네, 멀리 쳐요.
네.
네.
제가 한번 영상에서 봤습니다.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아, 버디 맞았다. 오, 오른쪽 한 컵 반이야.
이걸 퍼터로 하나요?
네, 퍼터죠.
저는 이거 솔직히 못 붙인다 봅니다. 이게 왜냐면 십팔 미터에 높이 영 점 육이에
부드럽고 부드럽게.
와,
제발. 아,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크로스하여, 크로스하여.
아, 너무 세.
오, 너무 세다.
아, 옆에서 날바람 잡아서 그래.
어, edge to edge.
오, 다행이다.
막 이게 그 시청자분들도 저건 안 돼 이랬을 거예요.
너무 센가? 오, 너무 많이 갔다.
오, 너무 센가요?
오, 제발 서. 아, 큰일이다.
아, 나 빼, 나 빼.
이거 큰일이다.
네, 나 빼, 나 빼.
아, 먼저 하시죠. 제발.
차 들어갔다.
됐다! 됐다! 어, 괜찮아. 이러면, 이러면 괜찮아. 어우, 다행이다.
기가 막혀.
뭐, 한타는 뭐.
어, 왼쪽으로 갔다. 왼쪽.
오. 오, 나쁘지 않아.
왼쪽으로 갔네요. 네.
오, 다 갔어, 다 갔어. 홀인원까지 나오면 조회수 터진다.
네.
홀인원 하자.
홀인원하면 제가 그냥 졌다 할게요.
오, 진짜로요?
네, 그냥 여기서 방송 끝. 오, 좋아. 오, 좋아.
좀 땡겼어요.
지금 수치 좋아요.
아, 똑같네.
저랑 비슷한데요?
그러니까요. 똑같은 곳에 떨어졌어요.
똑같은 곳인데?
네.
홍인규.
아, 내가 더
아, 제가 좀 더 낫네요. 오, 좋다, 좋다, 좋다.
너무 세, 너무 세.
좋다, 좋아요. 딱 좋아요.
오오오!
딱 좋아요.
아, 아, 아깝다.
기가 막히다. 아, 하프로님께서 말씀하셨죠.
네.
저렇게 무지개가 있을 때 다섯 컷 더 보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기가 막히네. 아, 감독님 죄송합니다. 감독님 죄송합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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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와, 드로우!
아, 이게 좀 멀리 가야 될 텐데.
오, 육십칠. 육십, 일, 이, 육십이?
어, 좋아 보여요. 좋아 보여요. 육십이?
육십이, 일?
컴퓨터 샷? 육십삼 점 팔!
오! 어, 뭐, 어, 괜찮네.
육십사! 육십사. 아, 볼 스피드가 좋으신데요.
아, 땡.
아, 아, 그 치고 잘 친 척 하셔야 되는데 자꾸 솔, 너무 솔직하세요.
망쳤다, 망쳤다. 아, 왜 이렇게 쳤냐. 아.
<laughs>
와.
나이스!
붙었다.
쭉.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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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괜찮네요.
그랬죠?
찌가 세 칸에.
아니, 조용해요. 그거 하지 마요.
알겠어요. 아니, 저도 궁금해서 그래요. 십사 미터에 높이 영 점 육이면 이십오예요? 샷?
때렸다.
샷? 때린 건가요?
어, 뭐야, 왜 아예 다른 데를 갔어?
<clears throat> 와.
아, 라이가, 오. 아, 너무 때렸어. 아, 그러니까 조용해요. 자꾸 뭐 A, A 프로 얘기하니까 힘이 들어가잖아요.
아. 아, 저는, 저도 진짜 몰라서 그랬어요.
아, 자기 이기고 있으면서.
저도 몰라서. 아, 저 진짜. 이야.
아,
야. 오, 아.
와, 안 돼! 오비 제발, 오비, 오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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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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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오, 지금 보시는 분들도 등골이 오싹했을 거예요.
네, 아, 어, 진짜 나간 줄 알았는데.
나갔다 그랬을 거예요.
그게 사네.
우와.
어, 밀렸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저 자리면 안 돼요.
여긴 괜찮아. 여자는 괜찮은데, 오비는 아닌데.
저 자리가 나무 뒤가 가요.
괜찮아, 괜찮아. 칠 수 있겠죠.
어, 백스윙이 안 되겠다.
아, 근데 여기 골프장이기 때문에. 오, 다행이다.
오!
오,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이야, 기가 막히다.
어, 다행이다.
어, 기가 막힌데요?
와, 잘 친다.
아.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자, 나무, 나무 앞으로만 가자.
바로 맞고, 바로 뒤.
제발, 제발, 플리즈.
나무. 아, 왼쪽으로 튀네.
어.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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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 더.
들어갔다, 이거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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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안 돼!
우와!
들어갔다! 안 돼!
우와! 어, 좋아. 한타 잡았다.
이거 들어갔으면 저는 그냥 안 할래요.
아, 좋다. 어디다?
아, 이것도 마치
어, 어, 전화 오는 것 같던데?
저요?
네.
<laughs> 아닌데요? 저 아닌데요?
어, 아니야.
예.
아, 제 전화구나.
<laughs> 혹시 혹시 설마 아니죠?
아, 아니야, 아니야.
설마 혹시 설마 아니죠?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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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리듬을 네, 깨려고.
잠깐만 잠깐만요.
네. 아, 잘 맞았다.
넘어가죠?
어?
어, 넘어간다.
어, 어우, 깜짝이야.
어. 이게 육십칠 점 사가 넘어가요.
오. 아.
Good shot!
또 걸렸어.
Good shot!
음. 오, 다행이다. 오.
아우, 육십사 점 이인데.
오, 뭐야.
오, 좋아.
아, 너무 잘 쳤어.
좋, 좋아 보이는데 난?
너무 잘 쳤어.
어? 아, 이게 크군요.
아, 너무 잘 쳤어.
이게 원래 공 이렇게 날아갈 때 이렇게 뭐 깃발 위치 이렇게 보면
이 번 플레이어의 스윙할 차례입니다.
네.
이게 짧았는지 길었는지 이게 딱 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헷갈려요. 네.
이게 고수들은 딱 보면 짧았어?
네.
<laughs> 이거 길었어?
오.
딱 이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심장님은 지금 다 아는데 일부러 그냥 칭찬한 거죠.
괜찮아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전 진짜 몰랐어요.
우와,
아, 넘어갔다.
우와, 오, 다행이다.
음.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오! 희망 있다!
제가 볼 때는요, 오늘 친 짤을 오프닝으로 해주세요.
네. 와, 야.
<laughs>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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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근데요?
근데 조금도 안 빠지시네요.
네.
이게 원래 한, 이게 방송하시는 분들은
네.
이 번 플레이어의 스윙할 차례입니다.
좀 재미를 위해서 조금씩 봐주는데,
우측 dogleg 사백칠십칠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입니다.
전 그때 방송할 때 일부러 좀 진 거거든요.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뭔 개소리야!
십오 홀에 삼 언더. 아, 좋다. 오, 육십. 와.
쳤어요.
제가 지금 좀 과감하게 치고 있습니다.
좀 쳤어요. 좋아요. 아, 나 빼, 나 빼.
아, 러프네.
Good shot. 아우, 벙커 들어가면 안 되, 안 되죠?
네.
어, 페어웨이 딱.
오.
아, 기가 막히네요.
네.
딱, 딱 구십삼 미터. 보통은 근데 이렇게 언더 치, 어, 언더로 쳐요?
와, 여기 쉽다. Two on. 네?
언더 치세요 보통?
아니요, 아니요. 여기 좀 쉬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
쉬워서요?
네.
어, 그린 너무 쉽다.
와. 아, 인식했죠?
아, 의식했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의식했어요. 해저드 의식.
인정, 인정, 인정.
오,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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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아, 이 의식했어요.
아, 벙커.
요번 의식했어요.
아, 벙커 어려운데.
너무 이랬어요. 너무 너무 만세했어요. 아우. 고추도 잘 친 척 소리 내지 마시고.
어, 완전, 완전 비상. 어, 망했다, 씨.
이거 똑바로 치면
아, 근데 똑바로 치기 어려워서.
이게 벙커가 진짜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네, 벙커 어려워요.
예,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또 그렇게 또 벙커가 많이 안 쓴 벙커는 진짜 어려워요. 오, 좋다.
오, 세다, 세다, 세다.
아니, 센 게 좋아요. 더, 더 가, 더 가.
스톱! 제발.
오케이. 거기 라이가 좀 있.
아이, 똑바로다, 똑바로다. 힘만 받으면 돼요.
왜 이렇게 약해?
힘만 받으면 돼요. 똑바로인데 힘만? 말도 안 돼. 어우, 봐주는 거예요?
왜 이러지? 씨, 맞는데 거리. 안 돼!
오, 세다, 세다, 세다!
제발 안 돼! 안 돼!
아니, 이거는 솔직히 기뻐할 수가 없는 게 저는 진짜 막 쳤어요, 세게. 이게 마음을 비우면 되나 봐요. 예? 아,
아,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한 클럽으로만 치게 하시죠.
네?
한 클럽으로만 치기.
이 홀에 전체 둘 다 좋습니다.
네. 네.
저는 오 번으로 치겠습니다.
전 치는 거 보고 고르겠습니다. 이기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제안을 또 받아주시네요. 멋진 심장 멋져! 아, 좋아.
오, 야, 야, 벙커 가면 안 돼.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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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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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벙커 아니네.
한 클럽 계속 가지고 있겠습니다.
저는 util로 하겠습니다. 네.
Util.
Util 어프로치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네.
Util로 어프로치하고 퍼팅하고. 아, 쉽지 않은데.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페어웨이, 빼, 제발 페어웨이.
아, 요번엔 두타카 소리가 명확히 나서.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네.
아,
그래도 볼 스피드는 나쁘지 않았는데. 어?
아, 망했어. 우측으로 밀렸어.
야, 이게 중앙으로 갔으면 온그린인데.
아, 망했다.
오십육. 아, 괜찮은데.
이거 어프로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솔직하게 오프닝만 화려하게 해놓고 후반에 그지같이 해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화면 정지하고 네, 주무세요. 죄송합니다.
어, 내가 실수.
오, 나쁘지. 좋아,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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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오버로드.
야, 벙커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그치. 아, 나의 불쌍함이 심장의 마음을 흔들었어요. 벙커 오 번 클럽 쉽지 않죠?
와, 이거 어떻게 치지?
와, 이거 오 번 아이언 어렵지. 망. 와, 잘 쳤다.
아,
나가, 나가, 나가. 와, 오 번 아이언으로?
그래도 턱을 겨, 턱을 겨우 넘겼어요.
어, 네. 어, 떨려, 떨려.
아이, 아, 네, 졌어, 졌어. 아니, 졌어, 졌어. 아까도 이래서 졌어. 아, 걸렸네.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제가 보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오, 세다, 세다, 세다.
오, 셌다, 셌다.
세다, 세다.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어프로치, 페어웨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내가 왜 한 클럽 치기를 했냐, 내가 왜. 안에만 들어가. 아, 또 안 들어갔어.
아,
큰일 났어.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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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제발, 제발 가. 제발 가.
오케이.
안 되는구나.
멈춰, 멈춰.
야야야야야.
그치?
아, 오, 됐다.
와, 오, 오.
오,
뭐예요? 더블?
더블 보기.
넣으면 파예요?
아니요, 뭐. 제발. 오,
오, 똑같네요.
동타네요.
오.
상당히 이렇게 제가 해보니까 되게 진중하게 치는
이 번 플레이어
네.
분위기고 막 이기겠다는 열의가 확실히 보여요.
수행할 차례입니다. 스스로 사 미터 거리에
저, 어차피 졌어요? 네.
네.
졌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모습 보여드려서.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
전 네 시간만 더 채워야 되니까 네 시간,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은.
네.
어우, 얇게 맞았다.
오, 땡겼다 살짝.
얇게, 얇게 맞았는데 모양은 좋아 보여.
오, 괜찮아.
모양은 좋아 보여.
와.
어, 좋아 보인다.
아유, 나인홀까지는 좋았는데. 와! 와! 이걸! 와! 와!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네.
이거 혹시 몰라요? 또 들어가면 오늘 분위기가 들어가는 분위기잖아요.
네. 네.
어? 어?
아, 땡겼어, 이거.
아니, 맞고 들어갈 수 있어요.
우측, 우측.
맞고, 바운스 맞고, 빵, 빠방, 빠방!
오! 뽀록버디!
조금 창피하지만 그래도 시청자분들은 재밌었어요, 이게.
어, 그러게요. 예, 오! 오! 야, 그러니까요.
이런 view는 처음 봤어요, 저.
예, 아.
오늘은 사실 들어가는 분위기네요.
무지개 떡 끓이면 더 봐라!
더 봐라! 아, 아, 약했다.
아, 덜 봤네. 더 봤어야지.
약했다. 아, 약했다.
아. 봉사활동 세 시간입니다.
세 시간 애매한데요.
네.
아.
하지만 뭐 보기하고 이글하면 동타로 끝날 수도 있어요.
네. 삼백사십삼 미터. 오, 좋다. 어, 세상 똑바로 치는데요?
네. 지금 거리 내려고 왼발도 뛰어. 아, 나무 안 돼, 나무 안 돼! 와, 다행이다.
어, 큰일 날 뻔했어.
와.
아이고. 왼쪽으로 갔네.
유경아.
아파. 안녕.
아, 귀엽다. 이놈이도.
이 아저씨가 아빠를 골프로 박살냈어.
아니야, 얘들아. 아니야.
잘했어요.
<laughs> 아빠 좀 봐주세요 해.
<laughs>
아빠 좀 봐주세요.
알겠어. 지금부터 맞을게.
이 아저씨한테 지고 들어갈게.
아,
<laughs> 되게 잘생겼다.
어.
오, 핸섬. 오.
심짱 화이팅.
진짜 화이팅!
<laughs> 안녕.
안녕.
인기가 장난이 아니겠는데?
아, 인기 많은데 지금 아빠 진 모습을 보면 뭘요?
네. 제가 지금 알았어요. 저거를 이 번 홀에 보여줬었어야 돼요.
아, 네, 이길 수 있을 거란 생각이 있었어.
아, 그런 생각 때문에. 왜냐면 나인 홀이 우리가 완전히 박빙이었고 후반전에 십 번 홀에 보여줬어야 되는데 제가 몰랐어요.
네. 네. 아, 그래. 힘들어. 아.
잠깐 우리 딸한테 전화 좀 할게요.
야.
<laughs>
어, 요거 넣고 네, 이글 한번 도전하고 안 들어가면 거의 졌다고 봐야죠.
네. 자, 백이십육 미터.
저에게 이런 행운이 있을까요?
오늘 그날이에요. 치면 들어가는 날.
아, 밀렸다.
저집, 어?
밀렸어, 밀렸어.
아, 좀 짧다. 오, good 포지션.
오.
싫어하는 거리. 아, 싫어하는 거리예요.
우와, 그래도 뭐.
아, 많이 싫어하는 거리예요.
오.
아. 원! 아, 됐다. 아.
오늘의 엠브이피 축하드립니다.
패배를 인정합니다.
네.
심장은 다르네요.
아, 사실 좀 아쉽습니다.
아. 네.
이건 애매한 시간을 제가 이겨서.
네. 네. 진 건 진 거니까 세 시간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세 시간 봉사.
뭐 스텝으로 쓰셔도 되고, 사람들 뭐 파티 때 쓰셔도 되고, 우리 딸내미 생일 때 쓰셔도 되고.
네. <laughs>
네.
아, 좋습니다. 제가 세 시간을 한번 다음 기회에 또 한번 저랑 플레이하는 걸로 써도 충분히 할 것 같고, 이렇게 연예인만 나오는 이게 홍인규 골프티비에 나와서 개인적으로 정말 너무 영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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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도장 깨기라는 프로그램을 하는데 다 패를 내가지고요.
네.
네, 아마 이 프로그램은 없어질 것 같습니다. 이기고 싶은 마음에 약간 구찌 져서 이겼다란 말 듣기 싫어갖고 오늘 구찌 안 났거든요.
네.
네.
우진당 그때 진짜 만반의 그 귀를 닫고 그 작전에 마음의 준비를 했는데 너무 진중하게 치셔가지고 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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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계속 지니까 한번 이겨보고 싶었거든요.
아.
아, 처음에 구찌를 놓을걸.
네, 뭐 수치 넣었으면 더 이겼을 가능성이 있지 않았나.
네. 아, 예. 아, 근데.
그래서 계속 구찌가 난무하는, 네, 그런 막방송이 되시길.
네. <laughs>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laughs>
정말 이제 골프 유튜버들을 위해서 많이 많이 또 헌신하시고 봉사하시는 모습에 너무너무 감동받았고요.
네. 네. 음, 네. 네. 아, 아닙니다.
또 스윙 보고, 아, 역시 아직 내가 멀었구나.
네. <laughs> 아닙니다. 제가 보면, 아, 제가 보면 질 것 같아요.
어, 심장은 다르구나.
다음에.
어, 네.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질 것 같습니다.
조만간 다시 한번, 네, 또 도전하러 오겠습니다.
네. 아, 다음에 한번 초대시켜 주십시오.
네.
네.
아, 이 옷을 입히고 싶었는데, 네, 아쉽습니다.
네. <laughs> 네.
네. 홍인규 골프티비 오늘은 제가 세타차로 졌습니다.
네.
우리 심짱 워낙 인기 많으니까 또 많이 사랑해주시고, 홍인규 골프티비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빠빠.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아.